Big breaking news라고 해서 월가 제국의 설계자, 월스트리트의 대부, 블랙록의 창업자죠.
Continuing to grow. We're gonna have to rely more on the private sector. And the brilliance of the United
래리 핑크 회장이 비트코인과 암호화폐를 천구백구십육 년에 인터넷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 비트코인으로 대표되는 가상화폐에 대해서 금융계를 혁신할 기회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비트코인 시장에 엄청나게 긍정적인 뉴스이고 이것으로 비트코인이 강세장으로 돌입할 에너지를 불어넣어줬다라는 뜻에서 이 뉴스를 전했습니다.
We're just at the beginning of the tokenization of all assets. Every individual who's thinking about it should be focusing on these opportunities.
래리 핑크 회장이 뉴욕 타임즈의 딜북 서밋에 출연을 해서 비트코인에 대해서 자기가 틀린 생각을 했다. 근데 그런 생각이 크게 변했다. 과거의 잘못을 시인하고 비트코인의 잠재력을 새롭게 보고 있다고 공개적으로 인정했습니다. 과거에 비트코인을 돈 세탁을 위한 수단으로 비판한 적이 있습니다.